처음 사이 좋다가 틀어지게 된 계기도 애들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같이 살았어요. 데리고 왔는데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대해주는 게 그냥 뭐 체벌은 좀 하는데 뭐 이렇게 과하게 교육이라는 목적에 좀 아이들한테 대하는 게 이렇게 많이 보였었거든요.
너무 귀엽다.
뭐 무릎 꿇고 손 들게 한 적도 있고 그것도 뭐 한두 시간도 아니고 세네 시간씩 막 세네 시간씩 이렇게 첫째 딸도 그렇게 키웠다고 하면서 그렇게 하면 했었던 적도 있고 뭔가 이제 숙제가 있으면 그 외워서 오는 거면 외울 때까지 잠을 안 자요. 근데 아, 좀 그만 재워 그러면 새벽 3시고 4시고 그 외울 때까지 잠을 안 자요. 근데 애들도 많이 힘들어하고 예, 나중에 이제 뭐 그런 문제가 커지니까 다시 어머니한테 부탁해서 떨어뜨리게 된 거예요.
배 안 고팠어? 얼른 먹어. 손에 뼈 잘라줘? 뼈 잘라줘? 먹을 거야.
네, 뼈 잘라주세요.
또 다 굳어가잖아. 따뜻할 때 먹어. 줘.
왜 그래서 어저께 했던 말이 그거잖아. 왜 우리 애들한테 그렇게 못해주고? 우리 새끼들한테나 그렇게 좀 해주지.
아, 나 미안한데 그 서울 얘기. 그래, 제일 싫어하는 그 서울 애들 얘기를 꺼낸다는 게
그러면 내가 네 기분 맞춰가면서 얘기를 해야 되냐?
그걸 나한테 왜 얘기하냐고.
근데 난 그게 남아있다니까?
아야.
아빠 안 보고 싶구나. 아빠 안 보고 싶어?
네,
<laughs> 아빠 안 보고 싶냐고.
지금은 제가 서울 애들 뭐 믿고 싫고 좋고가 없어요. 그냥 남. 저는 제가 제 교육 방식으로 다시 키울 생각으로 애들 데리고 온 거예요. 첫째 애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엄청 전화가 와요. 수업 시간에 갑자기 뭐 자리에서 일어나갖고 앞으로 나가서 뭐 앞에서 칠판 앞에서 춤을 춘다는 거야. 둘째 같은 경우는 아, 어머니 뭐 요즘 뭐 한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한글 전혀 모르고요. 그래, 가르쳐 준 거는 누가 가르쳐 줬다고 하루 만에 바로 해요. 근데 이게 시간을 두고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나아지지를 않아요. 네. 그래서 저도 막 점점 지치고 해서 그냥 반 미치게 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내분께서 자녀들을 이렇게 딱 엄격하게 대하시는 이유도 그런 것도 좀 있을까요?
친정 부모님이 없어요.
아.
살아는 계시겠지만
아예 생사를 모르.
저는 안 본 지도 오래됐고 그 엄마라는 사람 품에서 키워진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할머니 손에서 키워졌거든요. 생활 능력이 책임감? 그런 게 되게 강해가지고 저희 큰딸은 제가 5살, 6살 팬티도 빨게 했고요. 물론 못 빨지만 애벌이라도 처음부터 자기가 머리를 감아본 게 7살일 거예요. 하고 어떻게 감는 거다.
일찍.
대충을 감을지언정 저는 다시 감겨요. 근데 하는 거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도 속상해, 애들. 어? 할머니가 봐주시는 거잖아. 엄마도 없고 따지면 아빠도 없고. 너는 우리 엄마라도 있고. 아빠 언제 와? 아, 13밤 자고 올게. 그럼 1, 2, 3, 4, 5, 6, 7, 8, 9, 10, 10, 13까지 써놔. 자기 전에 동그라미 치고 자. 엄마가 나한테 보여주더라. 얘 이거 맨날 동그라미 치고 잔다고. 아빠 언제 오냐고.
보고 싶겠죠.
더 보내기 싫어. 무슨 껌딱지라도.
어.
네가 뭘 했다고 더 보내기 싫어. 그래서 나는 너한테 불만을 얘기 안 할게.
됐다 이게.
얘기해봐야 너 안 들어줄 거고 나한테 쏠 거니까.
싸워도 불만이 있으면 해.
조금 더 들어가면 그걸 내가 못 받아준다고. 뭔 말인지 알아? 이러다 내가 화가 나잖아. 나는 거기서 받아치는 순간 또 싸워. 그럼 너 112 또 신고해. 아, 아동학대요.
내가 일일이 신고하는지 안 하는지 보면 되잖아.
아동학대요. 넌 이런 식으로 항상 그랬어.